소방설계는 건축물 특성에 맞게 소화설비, 경보설비, 피난설비 등을 계획하는 설계가 소방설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재에 대한 그런 것들이 저희가 사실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소방시설이 아무리 잘 돼 있다 하더라도 그 소방시설이 작동이 안 되면 끝이에요. 우리는 항상 그 불확실성에서 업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두 개밖에 없냐 그 얘기잖아.
어딘가에 답변에 뭔가 잘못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내가 찾아봤는데 도서에 이런 것들은 전혀 없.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방기술사 영설계 에프엔씨에서 근무하는 조장호입니다. 저는 구십사 년도에 소방에 입문을 해서 이천팔 년도에 소방기술사를 합격하고 지금까지 소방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주영입니다. 어, 저는 영설계 에프엔씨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소방기술사는 이천십 년도에 취득했습니다. 그래서 설계 업무와 성능 위주 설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소방설계란 소방시설법 기준에 소방설계에 대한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법규에서 정하고 있는 건축물들은 어떤 소방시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항목으로 설계를 하는지가 좀 나와 있고요. 소방설계가 이제 중요한 부분은 설계가 잘못된다고 하면 건축물의 이제 기초가 잘못됐다고 볼 수도 있는 것처럼 설계를 잘 해야지만 건축물 시공이나 감리를 잘 해서 건축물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기 때문에 소방설계가 가장 기초가 된 부분입니다.
설계에 대한 사실 기본 업무는 저희가 캐드라는 프로그램 갖고 소방시설을 설계하는 거죠. 건축 설계를 이제 도면을, 베이스 도면을 받아요. 기본 도면을. 그러면 건축물에 대한 규모, 면적, 층수, 그 다음에 용도, 이런 것들을 갖고 저희가 여기다가 어떠한 소방시설을 설치를 할지 이제 검토를 하는 거죠. 소화 설비가 있고 경보 설비가 있고 피난 구조 설비가 있고 소화 활동 설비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 도면 베이스에서 저희가 필요한, 어, 이제 공간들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먼저 검토를 해요. 도면을. 기본 건축 베이스가 확정이 되면 그 건축, 어, 베이스 도면에다가 저희가 이제 설계를 하고 건축 인허가를 받기 위해서 제출해요. 허가권자한테. 그걸 이제 소방서에다 제출하는 거죠. 소방서에서는 그러한 이제 건축물에 이러한 소방시설이 들어간다는 거를 이제 허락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허가 이후에 저희가 그 도면으로 건축 착공이 들어가요. 그러면 건축 착공이 들어가게 되면은 소방 착공 신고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감리자 지정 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사가 쭉 진행이 되고, 마지막에 이제 공사가 완료가 되면은 소방 완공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건축도 건축 준공을 본 다음에 이제 사용 승인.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같은 건물에 들어와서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캐드에서 저희가 작성한 소방시설 중 소화 설비에 대한 거예요. 수리학적으로 가장 먼 부분에 헤드가 동시에 개방이 됐을 때 그 물의 양을 산출하는 방법. 전체적으로 옥상에다가 수원을 확보해서 어 이제 펌프 압력으로 우리가 고층부를 압을 주고, 그 다음에 저층부 부분은 요 입상 배관 이제 요 높이에 대한 그 낙차 압력으로 물을 주게 되는데, 여기서 필요한 어떤 이제 공급 압력에 대한 부분을 검증하는 이제 그런 단계예요. 동그라미 친 게 스프링클러 헤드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들이 주차장에서 어 고개를 들어서 보시게 되면 되게 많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개방을 했을 때를 가정, 그 가정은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러면 물의 양이 부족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수리 계산, PIPENET이라는 프로그램 갖고 이용을 하고 있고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여기 아래에 보시는 이 부분이 어 이제 아까 그 지하층에 이제 개방되는 스프링클러를 가정한 거예요. 저희는 최악의 상황을 보기 때문에 서른 개의 헤드가 다 개방이 됐을 때 물의 양은 얼마냐, 그 다음에 그때 필요한 그 압력은 어 가능하냐를 보는 거예요. 저희가 이 건축물에서 어 가장 그 위험한 상황들, 그 다음에 위치 등을 이제 선정하게 되는데, 화재 모델링을 저희가 이제 했을 때 어 연기에 대한 이제 그 이동이 가장 좀 최악의 상황으로 했을 때 위험성이 있거든요. 지하 주차장에서는 이 화재로 인해서 계단 하나를 사용하지 못하고 나머지 계단을 이용해서 피난이 가능한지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시뮬레이션을 진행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제 파란색으로 엄청나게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저희가 파란색이 되는 걸 보여주죠. 그럼 연기의 확산이 되면서 점차 주차장은 연기가 꽉 채워지게 되고요. 여기 움직이는 걸 보이죠? 그래서 그런 피난자들이 피난구를 통과했을 때 아까 이제 봤던 그 새카만 연기가 이 피난로를 오염을 시키는 이제 그러한 시간 전에 다 피난하게 되면은 피난 안전하다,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쭉 결과에 대한 이제 그런 내용들을 저희가 이제 각각 출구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하게 되는 거고, 위험 한계에 도달하는 시간이 더 빨랐다라고 하면은 그 이제 빨라진 이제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늘릴 수 있다든지, 아니면은 피난 시간을 더 빨리 더 줄일 수 있다든지, 건축 설비적 그런 부분들을 검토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퀀텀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는 이제 프로그램이고요. 이 퀀텀 시뮬레이션은 건물 전체를 영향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떤 그 층에서 피난 시에 문을 열었을 때의 영향, 문을 또 닫았을 때 영향, 실질적으로 그 공학적인 어떤 접근으로 가능한 그런 프로그램이고, 실제 화재 시에 이 건축물에서 제연 설비가 작동이 돼서 이 기능을 유지했을 때 실제 이 기능이 나오는지에 대한 검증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어, 설치된 소방시설에 대한 뭐 작동 신뢰성 여부를 확인한다 라고 이제 볼 수 있지 않을까. 오늘 그 대구에 내려온 거는요, 저희가 성능 위주 설계의 첫 번째 단계인 사전 검토 이제 신 접수를 하기 위해서 내려왔어요. 저희 건축물에 대한 이제 특성 이런 것들을 또 설명을 드리면서 저희가 좀 뭐 미흡한 부분들도 말씀을 드려서 이런 부분들이 건축물에 대한 안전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 관계 이제 소방 이제 공무원과 협의를 하는 이제 그런 자리를 만들려고 일부러 내려온 거죠.
오늘 회의는 저 성능 위주 설계 관련해서 사전 검토 단계에서 도면부터 해서 소방시설에 관련된 것 일체를 검토하는 자리입니다. 전반적으로 도움을 주시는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소방차 진출입부터 시작해서 소방차량 접안, 그리고 중요한 소방시설 설치까지 전반적으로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소방서만 이제 했던 게 아니라 이제 소방본부도 방문을 했어요. 건축물에 대한 어, 특성, 용도, 규모, 이제 성능 설계에 대한 반영되는 사항들을 그 담당자분께 설명을 이제 드리고 심의를 이제 주관해 주시는 이제 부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업무를 좀 저희가 좀 효율적이고 잘 어, 진행될 수 있도록 그런 설명드리는 이제 그런 과정으로 저희가 오전에 이제 제가 방문을 했던 거죠. 소방관의 입장에서 볼 경우에 제가 보지 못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듣고 있어요. 어, 이제 심의 과정에서 또 추가 의견이 있으면은 어, 이제 다른 위원님들이 또 주신 의견과 다 총괄적으로 우리가 검토해가지고 건축 설계사와 협의해서 건물에 대한 안전성을 높이는 그러한 방향으로 해서 최대한 저희가 이제 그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인 거죠.
성능위주 설계 평가는 두 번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건축 심의 전 평가하고 건축 허가 동의 전 평가로 하고 있고, 어, 성능위주 설계 평가 심의할 때마다 어, 여섯 명에서 여덟 명으로 어, 평가 단장님과 평가위원으로 구성해서 어, 심의를 하고 있습니다. 건축 그 심의 전 같은 경우에는 건축 심의하기 전이기 때문에 건축 계획적인 측면, 무엇보다도 이제 계단이라든지 그다음에 소방 시스템적으로는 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런 기초적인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어, 평가를 하고 있고요. 건축 허가 동의 전 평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화재 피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피난 안전성이 확보가 되어 있는지, 사람들이 피난할 때 피난 동선이라든지 그다음에 건축 재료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화재에 대해서 안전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지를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설계 경력이 삼십 년 가까이 됐지만 아직도 심의를 받다 보면 제가 생각하지 못한 안전 성능 확보를 위해서 의견들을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성능위 설계 평가를 통해서 얻는 효과로 화재 발생 시 최소한의 재산 피해와 인명 피해가 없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번 받은 심의는 건축 허가 동의 전 어, 심의로서 심의위원분들은 저희가 어, 설계한 내용을 어, 건축물 기준에 맞게 제대로 성능 위주의 설계가 되어 있는지 확인 평가한 업무를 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오늘 심의 시 원안 통과가 되게 되면 저희가 설계된 내용이 허가 동의로 갈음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은 오늘 심의 때 나온 의견들을 종합적으로 저희가 보완을 해서 소방본부에 제출하게 되면 소방본부에서 성능위주 설계 평가위원분들한테 도서를 전달해서 확인을 받고 또 소방서에 확인을 받아서 최종 확인이 다 되면 관할 시 도에 허가 동의를 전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화재 안전은 우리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거든요. 성능 위주 설계에 참여하는 소방기술사님들의 역할이 건물과 시설들을 화재로부터 보호해 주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률적인 그 법규만으로 그 안전성 보장이 어렵습니다. 이런 건물들을 이제 성능 위주 설계를 통해서 건축물의 안정성을 향상시키고 화재 발생 시 인명과 재산 피해 방지를 위해 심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능위주 설계 평가단 검토 의견서를 저희가 이제 받고 나서 건축적으로 계획을 좀 변경할 부분들이 있어서 그거 관련된 부분들을 건축주분하고 건축하고 같이 협의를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변경을 할 건지에 대해서 협의를 해서 어, 진행을 했습니다. 물류창고 특성상 화재가 나면 다른 방화구역으로 어, 확대가 되기 때문에 최대한 이 방화구역 내에서 화재를 다른 쪽으로 확산이 안 되도록 저희가 이제 계획을 하고 있는데, 어, 당초 계획으로는 저희가 어, 내화 판넬을 한 시간 기준으로 저희가 계획을 했었는데 아, 이 부분은 최소 한 시간 반 이상 할 수 있게 벽체 두께를 조정을 더 하는 내용이 있었고요.
원래는 이제 계획이 되어 있지 않던 부분인데 성능위주 설계 심의 과정을 거치면서 위원분들과 소방서에서 요청을 해주시고 또 저희도 극히 공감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옥상층이 지금 이쪽이 물류창고 부분이라 경사지붕이라 저렇게 옥상층으로 계단이 올라오고 대피 공간이 형성이 되었는데 저 부분 간에 서로 상호 간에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 한쪽 코아에서 올라온 피난자가 다른 쪽 코아로 피난이 사실 불가한 상황이거든요. 세 개의 코아를 이제 캣워크처럼 서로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의 그 약간의 복도와 같은 통로를 형성해서, 예, 한쪽 코아에서 올라왔던 사람들이 이쪽으로 피난 불가할 경우 상대편에 있는 그 코아를 통해서 지상층으로 안전하게 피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설계를 보완했습니다.
저희가 이 건축 도면을 임의대로 저희가 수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정하는 부분 관련해서는 이제 건축도 같이 동의가 좀 돼야 되고, 그다음에 건축주분 관련해서도 또 동의가 돼야 되기 때문에 건축하고 건축주분들이 같이 합의하에 또 심의위원들이 지적한 내용에 대해서 수용하는 부분들을 어떻게 수용할 건지에 대해서 협의를 한 부분입니다. 저희가 이제 설계 초기에 건축물을 처음 접하면서 사실 뭐 몇 번이라고 할 수는 없고 수없이 많은 설계 미팅을 가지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또 건축이라든지 설비, 전기, 전체 전 분야들이 서로 협력해서 건축물을 좀 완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몇 번, 수십 번 걸쳐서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성능위주 설계 이 차 과정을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최소한 십 회 이상의 미팅은 필요합니다. 반드시. 네.
구십사 년도에 강변 테크노마트를 기준으로 해서 인천에 있는 영종도 신공항, 그 다음에 용산에 있는 새 국립중앙박물관, 그 다음에 도곡동에 있는 타워팰리스, 수원, 광주, 전주 월드컵 경기장을 설계를 하였고요. 이런 건물들이 저희가 많은 사람들이 화재로부터 안전하게 사용되는 것을 보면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지금 저기 보시는 건물 있죠? 아, 이 건물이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아, 저희가 사실은 이제 성능 설계를 끝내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건축 준공 이후에 이제 사용 중이고 지금까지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건물을 보면은 제가 가끔 지나가면서 보지만은 저희가 성능 위주 설계를 함으로써 이제 건물에 대한 뭐 피난 안전, 어, 건물의 사용자들의 안전을 많이 이제 향상시킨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저기 그 다리처럼 보이는 게 있죠. 이 건물 자체가 두 개가 이제 있으면은 이 건물 두 개를 연결을 시킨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올라간 피난자들이 저기 보이는 저 다리로 다른 이제 옆 건물로 이동을 해가지고 피난을 할 수 있도록 소방 이제 성능위주 설계를 하면서 어, 저와 같은 시설들이 어, 반영이 됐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저희가 설계를 하고 이렇게 건물이 지어진, 어, 이제 건축 이제 준공 후에 사용되는 건물을 별로 많이 와볼 기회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현재 위치가 여기고 그 다음에 이제 계단 위치가 표시가 돼 있어요. 만약에 이제 이쪽으로 가다가 만약에 막혀 있잖아요. 그러면 다시 돌아오다가 보면은 또 이제 그 불을 만나게 돼요. 그러면 피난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저희가 양방향이라 그래서 이렇게 이제 미음자를 해주는 게 원래 사실은 좋아요. 이렇게 돌다 보면은 뭐 이쪽으로 뭐 계단이 없다 그러면 돌다 보면은 다시 또 계단을 만나게 되는 거고, 이런 경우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양방향 피난. 이제 이런 것들도 어 저희가 상당히 이제 좀 어 고민하면서 건축물의 계획 안에서 이거를 저희가 우선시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도 이, 어 있는 거죠. 옥내 소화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어 있는 사람들이 이걸 쓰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화재가 발생이 됐다 그러면 이제 요 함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어 이거를 쓰는 거고, 얘는 이제 소방관들이 쓰는 거예요. 이거는요. 이거는 호스만 들어가 있어요. 호스만. 지금 보시면 관리 되게 잘 돼 있죠. 어 이제 꺼내 가지고 소방관들이 요 아래에 있는 방수구라고 하는데 이거는 소방관들이 쓰는 거. 저 소화전 이제 상단에 있는 거는 이거는 이제 섬광이에요. 섬광. 스트로브라 그래가지고 화재가 발생되면은 경보가 엄청 많이 시끄럽게 울려요. 그런데 청각장애인들은 못 듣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기 이제 불꽃이 깜빡깜빡거리면서 화재 난 사실을 통보해주는 장치, 시각경보기. 지금 보시는 이 어, 손잡이는 패닉 바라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피난을 하면서 사실 이제 마음이 급하잖아요. 막 돌리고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밀면서 이렇게 나가고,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제 이렇게 닫히죠. 저희가 이 건물 자체도 성능 심의를 받으면서 이런 것들도 어 이제 좀 되게 세세한 사항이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성능 심의 때 의견을 받아가지고 설계 적용하고 그 다음에 반영을 한 거죠. 이런 거 보면서 조금 뭐 보람을 갖는다 <laughs> 그러면, 아 이제 불이 나면 안 되겠지만은 진짜 불이 났을 때 이런 것들이 잘 작동해가지고 사람을 살릴 수 있으면 좋겠다 라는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제가 소방기술사를 선택한 이유는 기술의 가장 최고봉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제가 소방을 시작을 하면서 제가 꿈을 이루고자 했던 거는 이 기술의 최고봉에서 이 안전을 내가 책임을 지겠다라는 그런 어떤 당당함을 제가 목표로 삼아서 소방기술사를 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졸업을 앞두고서 현장 체험 실습을 한 달간 갈 기회가 있었는데, 앞으로도 내가 설계를 한다면 여러 가지 건축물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건축물 특성에 맞게 설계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흥미를 가지게 돼서 어, 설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기술사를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설계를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대한민국의 소방의 하나의 그 보탬이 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설계에 대한 뭐 표준화, 설계, 정립, 어, 안전에 대한 그런 것들을 진짜 우리가 감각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건물 안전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보탬이 되도록 하는 것들을 좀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겠지만 <laughs> 네, 제 이름 하나가 또 뭐 책이라든지 이렇게 뭐 남겨진다고 하면은 소방 안전에 기여를 했다라는 거에 어, 만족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기술사 처음 땄을 때 그 초심을 버리지 않고 어떤 요령이나 타협 없이 소방 안전을 위해서 정도를 걷는 길을 가고 싶고, 여러 가지 그 국내 법규뿐만이 아닌 해외 법규에 대한 공부도 좀 필요하고, 소방 전시회가 다양한 곳에 전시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좀 참관도 하고, 또 소방학회라든지 여러 가지 세미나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좀 참석을 해서 거기서 배운 지식들을 저만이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설계에 적극적으로 좀 반영을 하고, 앞으로 또 소방을 공부하는 후배들한테도 그런 지식들을 가르쳐서 소방을 위해서 일하는데 조금이라도 좀 보탬이 됐으면 합니다.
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한번 이렇게 같이 만들어 가시죠. <laughs> 그래서
대한민국 소방기술사 화이팅!
화이팅!